저희가 이번에 대만을 다녀오면서 한국, 일본, 대만을 자주 비교했었잖아요. 각 나라의 대기업의 대졸 초임을 비교한 자료를 봤어요.
우리나라가 압도적 1등 아닙니까?
대기업이냐 소기업이냐에 따라 많이 달랐는데요. 특별히 대기업의 경우는 일본 대비 우리나라가 41%가 높았고요. 대만 대비도 37%나 높더라고요.
아니, 왜 일본이 대만보다 아래에 있는 거죠? 연봉이? 일본 대기업이 대만 대기업보다 훨씬 더 클 텐데 이상하네요. 이 오해란 대만의 대기업이 TSMC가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벌써 이 생각부터 드네요.
각 나라의 소기업과 대기업의 차이도 우리나라가 훨씬 크더라고요. 일본이나 대만은 한 14%, 22%이 정도밖에 안 높은데요. 한국은 소기업을 100으로 놨을 때 대기업은 133을 번다고 하니까 말이에요.
대기업 노조분들께서 열심히 열일하신 덕분 아니겠습니까? 중소기업들은 관심도 없고 항상 노조의 관심은 큰 회사에서 떡고물이 뚝뚝 떨어지는 그 회사들 연봉에만 관심 많은 거 아니겠어요? 제가 예전에 금속 노조 사업장 다녀봤다 아니겠습니까? 저도 자동 노조원이었다 아니겠습니까? 바로 금속 노조 철의 노동자, 그 중에 한 명이 저였다. 그때도 보니까요, 정말 사무직은 관심도 없고요, 생산직만 챙기는 게 노조였다. 저희는 제도상 노조원으로 돼 있을 뿐이지 노조 협상 내에도 사무직 따위는 관심도 없더라. 그런데 그분들이 대기업도 아닌 중소기업 따위에 관심이 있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격차가 더 커지겠죠?
이번에 대만을 다녀오면서 대만은 한국보다 양극화가 훨씬 심하구나 주택을 보면서 느꼈는데요. 다시 돌아와 보니 한국의 급여 제도만 봐도 근로소득자들의 양극화가 심하다는 걸 이 자료를 통해서 알게 되었네요.
이런 게 바로 사람 속이기 딱 좋은 거죠. 지금 비교 지표가 뭡니까? 초봉 아닙니까? 초봉으로 비교하면요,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대기업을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봉 높은 회사 치고 연봉 많이 오르는 회사 <laughs> 없습니다. 초봉과 과장 연봉이 거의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마치 병장 급여가 하사 급여보다 높다, 이런 느낌하고 비슷한 겁니다. 저도 예전에 대우조선해양 입사했을 때 생각보다 좀 주네 라는 생각했었는데 제가 4년 다니고 대리를 달고 난 이후에 연봉이 그때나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계속 똑같아요. 제가 아는 일본 같은 경우는 오래 다닐수록 많이 오릅니다. <laughs> 오래 다닐수록 많이 오른다. 그게 맞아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하도 이런 분위기가 중요하다 보니까 다 초봉들을 높여놔가지고요, 과장이 돼도 심지어 부장이 돼도 그렇게 많이 안 오릅니다.
역시 사장님은 핵심을 잘 찌르시는데요. 제가 예전 회사의 후배들한테 연락이 오는데 회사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저희 때는 처음에 들어가면 주임, 그리고 대리 달고 과장 달고 차장 달고 부장 달고 그 다음에 임원이 되잖아요.
역시 금융권 출신이셔서 주임이란 단어를 아시는군요. 제조업 다니시면은 주임 같은 거 없고 특이하게 계장이 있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계장. 주임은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금융권에만 있더라고요.
제가 퇴사하기 전에 저는 그 직급을 다 밟았었는데 후배들부터는요, 과장, 차장 합하고 차장, 부장 합하고 이렇게 하더니요, 지금은 다 부장이더라고요.
어느 회사는 다 매니저입니다. <laughs> 다 매니저.
들어가자마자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 넌 매니저, 나도 매니저, 다 같이 매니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는지 아십니까? 선배 알길 개떡으로 합니다. 이게 예전같이 뭐 과장님, 부장님 이렇게 말이라도 해야 되는데 다 매니저기 때문에 거기다가 또 수평 문화 이상한 소리 했어가지고 저기 판교 같은 회사 가면 영어로 이름만 부르잖아요. 어이 라이언 뭐 이런 거잖아요. <laughs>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승진이 없기 때문에 급여 인상도 없습니다. 승진이 없으면 급여 인상이 없다. 기가 막히죠. 수평, 평등 같은 소리 다 집어치우고요. 연봉 안 올려주려고 머리 쓰는 겁니다.
이거를 노조가 있는 회사들은 설문조사를 한대요. 그런데 직급이 낮은 사람들 머릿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이겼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조삼모사 같은 건데 어릴 때는 그게 좋아 보이지만 나이 먹으면서 연봉 올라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어릴 때 조금 덜 받고 중요할 때 많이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앞에 땡겨 받으니 그래서 벌어지는 일이 뭘까요? 빨리 다 땡겨 받으시고 퇴사합니다. 빨리 땡겨 받고 더 좋은 데로 가는 분들은 더 잘 되고 가만히 계시는 분들은 오히려 퇴보할 수도 있는 연봉 구조를 우리나라 거의 대부분 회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한국, 특히나 서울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초봉이 높죠? 초봉이 높으니까 신입사원 둘이 연애를 한다 쳐보시면은 생각보다 그 커플이 버는 돈이 꽤 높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잠재적인 주택 구매자들이 바라는 주택 수준이 시작점이 저 높은 데부터 시작이 된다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예전 기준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신입사원 연봉이 5천이었다. 그럼 둘이 만나면 얼마죠? 1억입니다. 서울의 PIR을 12배로 생각을 해보신다면 아, 1억 버는 애들이 결혼할 때 사고 싶은 집은 12억 원이어야 되겠구나. 계산이 빨리 되시죠? 근데 초봉이 자꾸자꾸 올라서 아직 그런 데는 잘 없지만 초봉이 1억 원이다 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1억 원인 사람이 둘이 만났다. 그러면 2억 곱하기 12, 24억 이렇게 되죠. 점점점 결혼하는 정년기의 사람들이 바라는 주택의 가격은 더 위에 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가격대의 주택 수요가 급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죠? 그런데 이렇게 되는 상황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이걸 막으려고 하는 게 뭘까요? 대출 안 해주는 겁니다. 애초부터 자본 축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소득이 높은 것만 가지고 대출을 끌어서 집을 사야 되는 사람들의 기회를 원천 봉쇄하고 그들의 수준에 맞지 않는 집을 억지로 사게 만드는 것, 억지로 사고 싶지 않은 거 사라 이렇게 강권하면요, 안 사게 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청개구리 기질들이 많기 때문에 정부가 딱 니네는 이런 것만 사 그러면 오히려 반골들이 많아져서 안 한다니까요. 그랬을 때 대출을 만약에 15억 원까지만 해준다 그러면 아이씨 하면서 15억 원짜리 집 언저리 사겠습니까?
안 산다고요. 이걸 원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이 본의 아니게 기업들이 초봉을 높여주면서 벌어졌고 그걸 또 사회에서 원하고 있고 이렇게 사회가 움직이는 것들을 정부는 또 한 번 교묘하게 비틀어서 그들이 더 높은 수준의 집을 원하는 것들을 애초부터 할 수 없게 계속 만들고 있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그것의 이유는 뭘까요? 너희들은 어느 선 이상으로 올라오면 안 된다는 선민의식에서 비롯됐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게 단 한 번도 제 사고체계에서 빠진 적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관료들은 선민의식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대출 계속 안 열리나요?
선민의식 말씀드렸죠. 저놈들이 나랑 동급으로 올라오려고 한다. 이런 생각들이 깔려있기 때문에 절대 대출 안 해주는 겁니다. 대출이란 인생에서 큰 사다리가 되는 건데 있던 사다리조차 다 불태워버리는 게 바로 관료들이다. 절대 정치인이 아니라 관료들이다라는 생각 잊지 마셔야 되고요. 그분들은 다 고시 합격해서 일하는 분들입니다. 200년 전으로 돌아가 보시면 고시 합격을 했다, 과거 급제했다와 동의어입니다. 과거 급제하면은 어사와 쓰고 말 타고 오죠? 그 사람들이 무슨 생각으로 사시겠습니까? 너네랑 나는 엄연히 다르다는 선민의식, 그거 빼면 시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위 관료들이 말하는 것을 항상 선민의식에서 비롯됐다. 이것을 깔고 들으시면 모든 게 그대로 해석이 됩니다.
고위 관료들은 대출이 필요 없나요? 이미 축적을 다 해놔서?
요즘 관료들 어디 사시는지 보시면 대출이 썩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다 세종에 살지 않으십니까? 세종시 정도는 공무원 봉급으로도 웬만하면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는 다 특공으로 매우 싸게 받으신 분들입니다. 절대 상관없죠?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서 대출받는 사람들의 기분을 알고 싶지도 않고 사람들이 돈을 버는 것 자체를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마 구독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헷갈릴 것 같아요. 그게 관료가 했던 걸까? 정부가 바뀔 때마다 다른 거 아니야? 이 생각 하실 것 같거든요.
이게 바로 초보들의 특징. 그리고 낙하산으로 내려온 임원들의 특징과 똑같습니다. 표지가리만 싹 해놓고 내용은 저번 거랑 똑같이 하는 게 전략실의 특징입니다. <laughs> 전략실에 오래 계시다 보면은 이게 뭔 얘기인지 아실 겁니다. 원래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교묘하게 다 녹아놓고 윗분들이 원하시는 워딩만 몇 개 넣으면 그분들은 그게 그건 줄 압니다. 그런 게 바로 전략실 에이스들이 갖고 있는 기술이죠. 이런 테크닉은 관료들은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윤정부 초기 때 대출 그때는 왜 푼 거예요?
대출을 푸셨다고 얘기하셨는데 절반밖에 안 해줬습니다. LTV 50밖에 안 됐었습니다. 하도 안 해주다 보니까 그거를 푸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전 엔젤 경환님 계셨을 때는 더 많이 됐습니다. 제 기억에 노무현 정부 때는 더 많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의 대출은 점점 점점 안 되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풀어줬다는 말, 그 말도 참 씁쓸합니다. 원래는 더 많이 해줬었습니다.